자주 빨기 힘든 패딩이나 코트는 물론 티셔츠나 바지도 뭔가가 묻거나 땀을 많이 흘린 게 아니라면 굳이 빨아야 하나 애매한 적 많으시죠? 요즘처럼 미세먼지와 황사가 심한 날들이 계속되는 날엔 페브리즈만 뿌리기엔 좀 찝찝하고 옷은 뽀송하게 입고 싶을 때 먼지를 털어주고 냄새 제거를 탁월하게 해주는 스타일러나 에어드레서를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집에서 나가기 전에 삼십 분 정도만 돌려줘도 옷을 깨끗하고 뽀송하게 입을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완전 필수 가전은 아니지만 있으면 정말 삶의 질이 높아지는 그런 가전이라고 다들 하는데요. 그만큼 써본 사람들은 만족도가 높은 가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같은 듯 다른 스타일러와 에어드레서를 비교해보고 각각의 장단점을 알아볼 테니 더 이상의 고민을 끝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타일러는 엘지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스타일러가 먼저 무빙, 스팀, 드라이, 또 프레스, 바지 걸리기 부분에서 특허를 내고 출시를 했기 때문에 의류관리기의 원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에어드레서는 삼성에서 출시한 제품으로 엘지 스타일러의 후발주자이지만 기능은 거의 비슷하면서 거의 오십만 원 이상으로 저렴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기능은 두 제품 모두 비슷하지만 기능별로 뚜렷한 차이가 있는 장단점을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일. 먼지털이 방식. 먼지를 털어내는 방식으로 보자면 엘지 스타일러는 분당 이백 회 이상의 무빙으로 직접 옷을 흔들어 털어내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벽에 붙여놓고 사용하거나 수평이 안 맞는 곳에 두고 사용한다면 스타일러가 진동하면서 움직이거나 소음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위치를 안정되게 잘 놓는다면 진동을 많이 주는 거에 비해 소음은 크지 않다고 하네요. 또 흔들어서 먼지를 털어내면서 바닥에 먼지가 많이 쌓이게 된다고 하니 이걸 청소해주는 것까지 생각하셔야 합니다. 삼성 에어드레서는 진동이 아닌 강한 바람을 통과시키는 에어워시로 먼지를 털어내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진동은 거의 없지만 엘지 스타일러보다 소음은 더 있다고 하니 아이러니하지요. 하지만 아무래도 직접 흔드는 엘지 스타일러가 먼지를 더 잘 털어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실제 비교해본 리뷰들에서도 그렇다고 합니다. 이. 옷 거는 방식. 엘지 스타일러는 집에서 쓰던 옷걸이 그대로 걸 수 있어 편리합니다. 삼성 에어드레서는 바람을 통과시키기 위한 전용 옷걸이가 있어서 옮겨 걸어야 합니다. 특히 삼성 에어드레서 신형에는 하단에 멀티 행어가 추가로 들어가 있는데 옷을 추가로 더 걸거나 가방, 모자, 인형 등을 놓을 수 있어서 더욱 실용적이어 보입니다. 또 긴 옷도 한 벌 정도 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원피스를 돌릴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삼. 스팀 효과. 물통에 물을 채워 넣으면 물을 끓여서 스팀으로 탈취 효과를 내주는 기능은 두 제품 모두 탑재되어 있는데요. 엘지 스타일러는 트루스팀으로 살균 소독과 탈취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미세먼지와 바이러스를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제거하면서 집먼지 진드기 제거에도 인증을 받았다고 하네요. 삼성 스타일러는 듀얼 제트 스팀으로 바람을 더 넓게 퍼지게 하면서 미세먼지 및 바이러스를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제거합니다. 또 유브이 냄새 분해 필터로 냄새를 더욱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사. 바지 주름 잡아주는 기능. 정장을 자주 입는 분들은 바지 다림질하는 게 굉장히 번거로우실 텐데요. 이것 또한 해결해줍니다. 엘지 스타일러는 도어 부분에 바지 관리기가 있어서 바지를 틀에 잘 넣고 돌려주면 바지 주름을 잡아준다고 합니다. 삼성 에어드레서에는 바지 전용 옷걸이에 무게추로 중심을 잡아서 바지 주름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잡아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후기를 살펴보면 두 제품 다 생각보다 주름을 이쁘게 잡기 힘들고 번거로워서 사용을 안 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그에 반해 매우 만족하는 사람도 있어서 본인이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 오. 제습 효과. 스타일러와 에어드레서 모두 살짝 열어두고 제습 모드로 돌리면 방 전체의 습기를 흡수해 뽀송하게 만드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특히 장마철에 옷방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인 것 같네요. 육. 스마트폰 어플 활용. 엘지 스타일러는 엘지 싱큐 어플 연동으로 더욱 다양한 기능들을 살펴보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삼성 에어드레서 또한 갤럭시 스마트 싱스 어플과 연동해서 먼 거리에서도 작동을 제어할 수 있고 또 문이 열렸거나 하는 상황에서 알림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는 것에서 편리함을 줍니다. 아무래도 엘지 스타일러가 원조격이다 보니까 기본적인 성능이 더 뛰어난 것도 있는 것 같은데요. 삼성 에어드레서도 이에 못지 않으면서 멀티 행어 같은 또 다른 편리한 기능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성향과 상황에 맞는 제품으로 고르신다면 두 제품 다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 봅니다. 특히 가격적인 부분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꼼꼼히 살펴보시고 댓글에 남겨드린 링크 들어가셔서 실제 후기도 모두 보신 후 비교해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